처음 받아봐서 죄송합니다. 전화를. 잠깐만 지금
지금 경찰한테 곡괭이 드신 겁니까?
이거 마이크 어떻게 합니까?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
조심하십시오.
경찰분들!
예.
아니, 왜 선량한 시민한테 총을 막 들이대시죠?
아, 아닙니다. 이분이 경찰을 위협했습니다.
예. 아니, 이거 과잉 그건데요?
너무 시끄러워, 너무 시끄러워.
과잉 진압이 아니라 곡괭이라는 흉기로 저희를 내려치려고 했습니다.
여성 광산인데 당연히 곡괭이를 들고 있는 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?
하지만 저희를 향해서 이렇게 약간 이런 무빙을 쳤습니다.
총이랑 곡괭이는 다릅니다만.
아닙니다. 아니면 총도 아니었고 테이저건이었습니다. 지금 저희의 공권력에 지금 대항하시는 겁니까?
네, 대항하는 겁니다만.
대항하는 겁니다만.
<laughs>
야, 너 우리 원장님 때렸냐? 너 우리 원장님 때렸냐?
아, 잠깐만, 잠깐만, 곡괭이 내려놓고 얘기해.
우리 원장님 때렸냐?
자꾸 이런 식이면 체포합니다. 체포합니다. 살인 사건이야.
아,
살인 사건 팀장이 저 사람 잡아!
아니, 원장님 여기 지금.
어찌해야 합니까?
자, 경찰청장님 좀 모셔주시죠.
일단 그러면 제가
<laughs>
저 이 폐선 경찰 좀 시발 신고하게. 경찰청장.
저한테
이게 수감을 채우면 마이크가 안 되는 버그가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렇게 난동을 피우시면 입마개!
자꾸 난동 피우시면 또
입마개!
수갑 채울 수밖에 없습니다.
잠깐만. 잠깐, 이거 난동이.
저도 가야겠네요. 난동 피우지 마십시오.
아, 죄송해요, 죄송해요. 죄송해요, 죄송해요.
아니, 먼저 사람을 죽여놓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.
경찰 말이 다 법이에요? 아니, 경찰분이 이런 식으로 나오시면 안 되죠.
아니, 먼저 폭행하셨잖아요.